작품 감상을 도와주는 내 맘대로 현대미술입니다. 제주의 봄이 찾아왔어요. 겨울 내내 차가운 바람이 불던 곳에도 이제는 부드러운 봄바람이 스며들고 자연은 다시 생명력을 되찾고 있어요. 이옥문 작가의 풍경화 속에서도 그런 봄의 기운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풍경이 아니라 봄이 주는 희망과 생동감이 살아 숨쉬고 있는 느낌이죠. 이옥문 작가의 작품들은 주로 제주의 풍경을 그린 작품인데 화려하거나 요란하지 않아요. 제주의 색이라는 제목의 이옥문 개인전에서 제주의 봄에 대한 작품들을 설명하려 해요. 제주의 봄을 소재로 한 작품은 소박하면서도 잔잔한 생명력이 느껴지는 색들로 가득하죠. 들판의 연초록 잔디와 작은 들꽃들이 어우러지며 만들어내는 색감은 그 자체로도 자연스럽네요. 바람에 흔들리는 풀잎과 나무들은 살아있는 자연의 힘을 보여줘요. 작가는 제주의 자연을 깊이 느끼고 관찰하면서 그 색채와 질감을 화폭에 담아내려고 노력했어요. 제주의 봄은 화려하게 찾아오는 게 아니라 조용하고 은은하게 다가와요. 이옥문 작가는 그런 봄의 특성을 그대로 담아내면서 자연과 교감하는 자신의 시선을 화폭에 녹여냈죠. 봄이 되어도 여전히 구름이 낮게 깔린 하늘 아래로 한라산 자락에 피어오르는 연두빛 나무들, 그 사이사이에 자리 잡은 들꽃들은 그 자체로 소박하고도 깊은 아름다움을 선사해요. 이런 풍경들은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반영하면서도 도시에서는 쉽게 느낄 수 없는 고유한 정서를 담고 있어요. 이옥문 작가의 작품에서 자주 보이는 수평 구도는 제주의 넓은 들판과 중산간 지역을 담아내기에 딱 어울려요. 봄이 오는 풍경을 그린 작품 속에서는 생명이 막 깨어나는 듯한 조용한 움직임이 느껴지거든요. 넓게 펼쳐진 들판과 그 너머의 산자락은 부드러운 색감으로 물들어 있고 그 속에서 고요함과 생동감이 동시에 전해져요. 제주 봄의 특유의 색과 분위기를 차분하게 담아내고 있어요. 이옥문 작가의 풍경화는 제주의 모습을 그대로 그리는 게 아니에요. 특히 제주의 봄을 그린 작품들은 자연과 사람의 감정이 맞닿아 있는 느낌이에요. 한라산 자락에 내려앉은 안개와 생명력 넘치는 초록 들판은 사실적 표현을 넘어 제주의 봄을 온몸으로 느끼고 해석한 작가의 감성이 담겨 있는 거죠. 그 덕분에 작품을 바라보는 사람도 제주의 봄을 온전히 느끼게 돼요. 봄이 찾아왔어요. 이옥문 작가의 작품을 통해 제주의 봄을 한껏 느껴보세요. 보기 좋은 그럴듯한 풍경화가 아니라 봄이 주는 따스함과 생명의 기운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거든요. 화폭 속에서 바람의 향기와 풀내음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이옥문 작가의 그림은 그 자체로 봄맞이 준비이자 자연과의 소통이랍니다.